이 착한 목자에 관련된 복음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착한 목자가 어떠한 모습을 보이느냐를 이 목자와 양의 관계를 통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여러분들 양 키워보셨나요? 안 키워보셨죠? 저는 안 키워봤죠, 저도. <laughs> 이 양이 우리가 기본적으로 딱 드는 생각하면 어떤 이미지를 지니고 있죠? 양? 우리가 주로 이렇게 되게 사람이 선하고 순하고 그러면 이 야우 양처럼 순하다라는 표현을 잘 쓰진 않지만 그런 표현을 간혹 쓸 때도 있죠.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보면 양이라는 동물은 굉장히 순하고 온순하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실제로는 그렇지가 않대요. 승질이 누구와 같다? 여러분과 같다. <laughs> 양이 가지고 있는 기질이 굉장히 고집이 세대요. 그래서 그런 습성이 있다 그러네요. 양이 이제 뭐 이렇게 뭐 울타리 안에 있다가 밖으로 밥을 먹으러 나갈 거 아니에요. 뭐 이제 목초지 향해서 나가면 넓은 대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꼭 지가 다니던 그 좁은 길로만 다닌대요. 거기에 막 뭐가 있고 저렇고 막 어떤 고난과 역경이 있어도 가던 길로만 간대요. 고집이 있는 거죠. 그리고 성질도 굉장히 이제 좀 온순하다라고 알려져 있는데 그렇지가 않대요. 화가 <clears throat> 열이 많대요. 에너지가. 이러한 양이 이제 우리의 모습과 비슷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겠는데, 오늘 착한 목자와 삯꾼이라고 하는 두 대립되는 존재를 통해서 어떻게 하느님이 우리에게 다가오시는가를 설명을 해주시는데, 양이 가지고 있는 습성 중에 또 그런 것도 있대요. 시력이 안 좋다고 하죠. 뭐 사람으로 따지면 시력이 뭐 0.3인가 0.7인가 뭐 그래서 실제로 한 3m 앞에 있는 것도 이 분별을 잘 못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 귀가 발달할 수밖에 없고, 또 양을 키우는 목자들은 양만 키우지 않는다 그래요. 왜냐하면 걔네들은 말을 잘 안 듣잖아요. 고집이 있으니까. 그냥 고개를 쳐박고 그냥 자기 먹을 거 먹기에만 바쁜 거예요. 그러다 보면 이동을 해야 되는데 이동도 잘 안 되는 거죠. 목자가 가자 그래도 안 가는 거예요. 그래서 뭘 같이 키우느냐? 개도 있지만 예전에는 염소도 같이 키웠다고 해요. 염소를 같이 키우는 이유는 염소는 승질이 또 앞에 뭐가 있으면 어떻게 해요? <laughs> 들이박는 성질이 있대요. 그러니까 얘가 양이 이 뭐 풀 좀 뜯어 먹을라 치면 염소가 와가지고 가! 가! 이렇게 들이미는 거죠. 그래서 이 유목 생활이 가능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나중에는 이제 양치는 개가 교육이 되어서 확 이렇게 해갖고 이제 했던 거죠.
그리고 이 양은 털이 많잖아요. 털이 계속 생산이 되다 보니까 나중에는 걸음걸이도 불편해지게 되는 상황까지도 온대요. 근데 그게 끝이 아니라 털이 막 이렇게 우리 양털 만져보셨죠? 손 넣으면 잘 안 들어갈 정도로 이 밀도가 굉장히 높잖아요. 거기에 벌레들이 그렇게 많이 산대요. 그래서 그 털을 깎아주지 않으면 얘가 어떻게 될까요? 막 찐득이나 막 기생충이나 이런 애들이 그 털 속에서 막 기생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 털도 밀어줘야 될 필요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잘 모르는 분들은 저 양털 깎는 거를 막 학대하는 것처럼 생각하는 분들도 있지만 실제로 양한테 굉장히 좋은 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렇게 양에게 뭔가 좋은 것들을 해주려고 하는 쪽이 이 착한 목자라면 반대로 아무것도 안 해주는 쪽은 삯꾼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착한 목자는 양 자체한테 애정이 있는 존재이고 삯꾼은 그냥 대충 돌보기만 하면 내가 받아야 되는 임금을 받으면 되는 사람. 그러니 양에 대한 사랑이 없는 존재라고 표현이 됩니다. 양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자꾸 누가 막, 이리 가라 저리 가라 하고 막 붙잡아다가 털을 밀고 자꾸 막 염소 풀어다 개 풀어다가 막 들이받게 하고 이런 모든 과정들이 불편할 수 있겠죠. 하지만 그 과정을 통해서 양은 조금 더 윤택한 생활을 할 수 있었던 겁니다. 반대로 양이 하고 싶은 대로 그냥 먹으려면 먹어라, 그냥 털이 찌려면 쪄라 내비두면 양은 병에 걸리게 될 것이고 또 아파서 금방 죽게 되는 상황에 놓이게 될 수도 있겠죠. 또한 위협에 처했을 때에 이 착한 목자는 자기의 목숨을 바쳐서 양을 지키려고 했지만 오늘 복음에서 보면 삯꾼은 그냥 양들을 내버려 둔 채 길을 떠났다고 이야기를 하죠. 이처럼 내가 원하는 것을 하면서 살아가는 이 양, 고집스러운 양, 그를 하고 싶은 대로 내버려 두면 결국은 자멸의 길로 나아가게 된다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반대로 내가 하기 싫지만 자꾸 옆에서 누가 들이받고 붙잡아다가 털을 밀고 붙잡아다가 막 상처도 꿰매주고 보듬어주고 하기 싫고 그 모든 과정들을 겪어냈을 때 사실 나에게 더 이롭고 도움이 되는 것이죠. 하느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다가오는 방식이 바로 이와 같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착한 목자의 비유에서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는 착한 목자가 몇몇의 소수의 양들만을 돌보는 것이 아니라 울타리 너머에 있는 아직 초대받지 못한 많은 양들도 다 불러들여야 된다는 것을 오늘 요한복음을 통해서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요한복음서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임마누엘 하느님과 또 모든 이들에게 복음을 선포해야 된다는 이 내용을 오늘 복음서에서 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앞서 고집스러운 양이 바로 우리다 라고 표현을 했는데 우리의 일상을 돌아보시면 아마 이와 같지 않을까 싶어요. 아유, 하느님, 나 이거 좀 하려고 하는데 그냥 잠깐 눈 감아주세요. 모른 척 해주세요. 할 때도 있을 것이고, 또는 하느님을 밀어내고 아, 나 그냥 하고 싶은 대로 좀 냅둬요 하면서 원망 어린 이야기를 할 때도 있을 것이고, 하지만 그 모든 순간에 지속적으로 우리에게, 우리의 귀에, 또 우리의 마음속에 울리는 소리가 있죠. 아, 그러면 안 돼. 이렇게 해야 돼. 이리 와. 네가 못하겠으면 내가 해줄게 하면서 좋은 상황이 아니라 오히려 좋지 않은 나쁜 상황으로 우리를 내몰고 또 그 안에서 우리가 좋은 것들을 발견하도록 이끌어 주시는 분, 그분이 바로 착한 목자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에게 좋은 것을 마련해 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고통스러움과 어려움을 선사할지 모르지만 종국에는 마지막에는 그것이 우리에게 이로움이 되는 삶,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곁에 머무시는 방식이 아닌가 싶어요. 여기 계시는 분들도 힘듦과 고통, 어려움들에 처한 분들이 계실지 모를 텐데 모르겠지만 분명 그 안에서 또 하느님께서 이끌어 주시는 부분이 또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일깨움을 주고자 하시는 부분들이 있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 그냥 마냥 내가 처한 상황이 어렵다, 힘들다, 고통스럽다 하면서 하느님께 불평과 불만을 토로하는 것이 아니라 아, 이 안에서 또 얼마나 좋은 것들을 나에게 마련해 주시려고 이러한 시련을 주시는가 하는 마음을 지니시면서 기쁘게 또 오늘 하루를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